안녕하세요. 가연씨의 가연입니다. 오늘은 릴라쿠마 다 완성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! 오늘의 끝송 엔딩송 안무하겠습니다. 이거 릴라쿠마, 릴라쿠마 이거 어 릴라쿠마야 고개 돌리지 마렴. 덜컹. 릴라쿠마입니다. 저가 이걸 다 만들었어요. 정아는 한 개도 안 도와주고. 에이. 저가 이거 병아리도 만들고 저가 이 릴라쿠마도 다 만들었습니다. 수고 엄청 했겠죠? 이건 어, 어, 이거는 어, 이벤트로는 안 올릴 거고요. 예쁘니까 이벤트는 안 올렸습니다. 그리고 왜, 왜 이벤트, 어린이날 이벤트를 참여를 안 해주십니까? 궁금합니다. 죄송합니다. 궁금해요. 궁금, 궁금해, 궁금해, 궁금, 궁금, 궁금해. 궁금합니다. 이제 이벤트는 삭제되었습니다. 음, 음, 음. 오늘은 그러면 릴라쿠마 아니면 이벤트 끝 영상이었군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가연씨, 가연씨였습니다.